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야간장인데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종가가 칠만 팔천 원에 마무리가 되면서 영 점 삼구 퍼센트 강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오늘 현재 시간으로 이제 열한 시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어, 이때 이제 열한 시 삼십 분이면 미국 증시가 열리게 되어 있었지만 오늘 추수감사절이라 이 휴장이기 때문에, 어, 시장이 열리진 않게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추가적으로 내일 시장 대응 전략이 좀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건데요. 어저께 장대 양봉이 나왔던 두산에너빌리티가 거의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가까운 흐름이 나타났었죠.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저점 대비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이제 나오는 거 아닌가 라고 해서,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따라가 들어가셨다라고 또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여러 가지 지금 우려되는 부분들도 있고 현재 시장 상황과 맞물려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집중적으로 좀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들인데요. 어, 현재 두산에너빌리티가 지난 시월 이십구일 구만 칠천사백 원이라고 하는 고점을 찍은 이후에 지속적으로 지금 꽤 오랜 시간 하락의 조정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중간중간마다 한번 장대 양봉이 살짝살짝 나오면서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처럼 보여주다가 다시 되밀리고 또다시 어저께처럼 다시 올라가다가 오늘은 또다시 살짝 이 고점 대비해서 또다시 음봉이 또 연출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지금 차트에 보시게 되면 이 하, 한, 어, 하늘색이라든지 이 파란색의 매도 신호가 좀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이런 것들 다 이따가 다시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코스피 시장과 또 같이 보시게 되면 이 두산에너빌리티나 차트가 되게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코스피도 삼천구백팔십육 포인트, 오늘 종가상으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은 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에너빌리티처럼 음봉으로 마감이 됐죠. 그리고 또다시 보이는 게 뭔가요? 이 매도 신호가 지금 계속 똑같이 포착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큰 폭으로 밀린다기보다는 이 저점에 대한 계속해서 하방 경직성 테스트 움직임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가 휴장이기 때문에 내일장은 분명히 우리나라 증시가 또다시 뭐 갭상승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에 오늘 중요한 부분은 오늘 코스피 시장도 보시게 되면 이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주가가 다시 이 갭을 메꾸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고, 오늘 도찌 모양의 음봉이 나타난 만큼 내일 미국 증시도 열리지 않았던 부분에서 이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유입되지 않는 이상 이 주가는 조금 추가적으로 밀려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코스피 시장과 연, 어, 연결시켜서 지금 에너빌리티도 본다라고 하면 그 똑같은 움직임이 에너빌리티 쪽에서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제라든지 오늘이라든지 여러분들 중에 개인 투자자분들에 따라 들어가셨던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내일 주가가 되밀리는 상황이 왔을 때 굉장히 좀 심리적 압박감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결국에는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에너빌리티를 추가적으로 투자라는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쪽으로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가지고 갈 수 있겠는가 라고 했을 때 첫 번째로는 이 재료적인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수급적인 부분입니다. 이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에서는 현재 에너빌리티가 강점을 보이고 있는 것은 이 에너지 관련된 산업이고요. 또 마찬가지로 에너지 쪽에서도 원전, 여기서 또 에스엠알과도 연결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또 가스 수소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신재생 에너지까지 이렇게 굉장히 굵직굵직한 매출 구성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원전 같은 경우는 매출 구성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가스 수소 쪽에서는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는 한 육 퍼센트 정도가 매출 구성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매출 구성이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합으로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육십 퍼센트가량이 지금 에너지 사업에 집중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재료들은 단발성 재료가 아니라 절대적으로 지속성장 가능한 지속적인 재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특히나 이 에너지 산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현재 에이아이 산업의 빠른 발전과 함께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이 전력이다 보니까 이 전력은 결국 에너지와 연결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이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은 너무나도 만족스럽고 완벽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두 번째 수급적인 부분을 최근의 흐름을 봤더니 주가가 고점에서부터 내려왔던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바로 이 수급의 불안정, 그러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빠른 매도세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최근에 십일월 십사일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만 주라고 하는 폭탄 물량이 쏟아지면서 그, 그 이후로 주가가 줄곧 하향세를 겪었고, 지금 현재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이 매도 물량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흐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십사일이 올라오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이러한 매도 물량을 그대로 누가 가져갔다? 개인들이 그대로 고스란히 가져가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빠르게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 만큼 또 연결시킬 수 있었던 이 코스피 시장과의 연결성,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값에 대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보다는 일단 당분간은 현재 이 박스권 구간이라든지 추가적인 하락세에서 우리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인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와 두 번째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을 때 마지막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런 겁니다. 개인들과 결국에는 이 메이저들 간의 수익률 싸움인데 메이저는 결국에 외국인과 기관을 말하는 거죠. 자, 개인들이 만약에 한 오 퍼센트 수익을 볼 때 메이저들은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개인들이 만약에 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는 메이저들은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나 되는 많은 수익을 더 가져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결국에 다섯 배나 되는 수익률 차이가 난다라는 건데, 이 개인들이 아무리 난다 긴다 하더라도 이 메이저들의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 막대한 자금력까지 이러한 삼박자를 결국엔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단순해졌습니다. 우리보다 더 수익을 잘 내는 이 메이저들의 매매법을 연구해서 그들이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를 확인해서 우리도 같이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이 메이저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어떤 매매 패턴이 있는지 봤더니 이 알고리즘 매매라고 해서 이걸 흔히 컴퓨터 프로그램 매매라고도 합니다. 그러면은 컴퓨터에다가 자동적으로 입력값을 넣어놓게 되면 흔히 어떤 특정 매수가 어떤 특정 가격에 도래했을 때 매수 주문을 넣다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 가격 밑으로 주가가 빠진다 그럼 빠르게 매도 주문을 넣다거나, 아니면 엄청난 매수 물량이 들어오는 게 보인다 그러면은 매수 주문을 빠르게 넣어라 라고 입력할 수도 있고, 반대로 매도 물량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그럼 빠르게 매도 주문을 넣어라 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 놓는 겁니다. 그럼 컴퓨터는 이 심리적인 작용을 절대 없이 말 그대로 기계적으로만 이 매수 매도를 반복적으로 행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들이 어떻게 발생되냐면 주가가 급등하는 시점에서는 이 프로그램 매수세가 빠르게 유입되면서 매수가 매수를 부른다 라고 하는 거고요. 반대로 주가가 급락하는 시점도 이 프로그램 매도세가 빠르게 쏟아져 나오면서 매도가 나오는 프로그램 매도 물량에서 또 다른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나오고, 그런 것들이 연결과 연결을 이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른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이러한 급등과 급락 이런 구간들마다 매수세, 매도세, 메이저들의 이런 매수세가 매도세나 포착이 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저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보이시는 차트에다가 하나하나 입력값을 넣어서 메이저들의 매수세가 포착이 되면 이 빨간색의 매수 신호들이 나오게 돼 있고요. 또 반대로 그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 이 매도세가 매도 신호로 빠르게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지난 오월 달부터 이 메이저들의 매수세를 따라서 우리가 지속적인 상승 흐름 속에서 수익을 냈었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러한 박스권 구간에서도 메이저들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반복적으로 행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마지막 또 이 차 상승하기 직전에 매수세가 포착이 되면서 이 현재 추가적인 상승 흐름 속에서도 우리가 또다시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었는데요. 항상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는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든 또 급락을 하든 이런 구간들마다 이 하향세를 겪는 구간에서는 메이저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만큼 섣불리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절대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이 위험 회피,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이 위험한 구간들은 피할 수 있어야 되는 구간이고요. 마찬가지로 주가가 급등하는 시점에서는 어설프게 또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최근에도 지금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 매도 신호 포착이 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어설프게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요. 조금만 기다렸다가 주가가 좀 흔들리는 구간이 반드시 나올 거고 그 속에서 다시 또다시 이 매수, 메이저들의 매수세가 포착이 되는 매수 신호가 나오면 그때 우리는 간단하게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잡아드리고 있는데, 다만 좀 아쉽다라고 하는 것들이 영상을 늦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 아무래도 좀 대응이 늦을 수밖에 없고요. 또 방송을 늦게 들어오신 분들 중에 신호를 놓치고서 오히려 혼자 매매하신다고 달려들다가 또 손실을 보시는 분들도 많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법, 보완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해서 지금 현재는 많은 분들께 이 문자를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바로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도 늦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중간에라도 신청하실 수 있게 그럼 제가 연락처를 여기다 좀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이곳으로 저 이 대표라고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어, 늦은 시간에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보내주시는 대로 제가 빠르게 다 확인할 건데요. 어, 문자가 오는 대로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처에다가, 제 연락처에다가 구독자님들 이렇게 저장을 할 거고요. 저도 그러면 그 다음에는 쉽고 간단하고 단순하게 이 단체 문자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오는 즉시 알림으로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시는 만큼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시면서 더 좋은 수익을 꾸준하게 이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항상 매매가 어렵더라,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내기가 힘드신 분들이고요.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실수록 더 수익을 잘 내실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게 혹시 그 유료 신청한다라거나 아니면 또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 걱정들 하시는데 절대 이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하실 게 하나도 없고요. 어, 근데도 제가 이렇게 연락처 열어드리고 문자 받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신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공개방송에서 다 오픈을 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상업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많은 제보가 들어오고 또 우려가 된다라고 말씀들 해주셔서 제가 지금 이렇게 제 연락처와 함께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르게 구독자님들인 것만 확인해서 빠르 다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뭐 굳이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해봤자 이런 구독과 좋아요 뿐이거든요. 다른 거 걱정하실 거 하나도 없고, 어, 여러분들이 얼만큼 또 영상 보시고 구독을 많이 해주셨는지, 또 영상 보시면서 또 얼마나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는지 보면서 굉장히 큰 힘을 얻고 있고, 영상 제작하는데 큰 원동력도 되고 또 보람도 많이 느끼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도 이렇게 늦은 시간 음, 방송 중에도 이렇게 대가성 없다고 말씀드렸, 그냥 혼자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고생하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들 하시는데요. 어, 제가 벌써 여러분들과 함께한 지도 오랜 시간 또 흘러가고 있고 벌써 연말도 찾아왔는데요. 어, 제가 벌써 하루 종일 이렇게 컴퓨터만 바라보고 산 지가 십오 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십 년이란 시간을 손실을 봤었던 시간이 있었다 보니까 결국 되돌아보면 손실도 손실이지만 이 십 년이란 시간이 굉장히 안타까운 시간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뭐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내고는 있지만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들처럼 뭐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내고 있을 뿐이죠. 어, 어쨌든 이렇게 십오 년이란 시간이 흘러간 만큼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오랜 시간 좀 하다 보니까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이렇게 오랫동안 혼자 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혼자 외롭게 고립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함께 하면서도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는 거, 있다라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언제든지 이 소중한 시간을 좀 잘 아끼시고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제가 연락처 열어드리고 있는 만큼 뭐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라든지 종목 상담 이런 것들도 많이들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뭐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질문들도 많이 보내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고 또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이곳으로 이 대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늦은 시간에도 상관없이 빠르게 문자가 오는 대로 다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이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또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도 어떤 산업에 또다시 눈을 돌려서 연말과 내년까지 추가적인 수익을 어떻게 낼 수 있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께 선착순으로 전달됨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지수 천육백 포인트를 좀 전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이 코스닥 지수도 지금부터 빠르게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핵심적인 부분에서 이차전지라고 하는 업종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현재 이차전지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산업이 코스닥을 천육백 포인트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상황에서 코스닥에 아무도 관심을 안 갖고 있는 현재 상황이 굉장한 투자 기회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속에서 이차전지 속에서 어떤 종목이 코스닥 지수를 상승으로 이끌 것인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였죠. 이 이차전지가 굉장히 고점에서부터 내려오기 시작해서 현재 시점까지 굉장히 긴 하락의 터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코스닥 시가총액에 전반적으로 화장품이나 바이오주들로 채워졌었던 상황인데 다시금 지금 지각 변동이 빠르게 일어나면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는 상황이 돌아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분명한 것은 이차전지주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고 저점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자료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분명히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가야 될 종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첫 번째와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로 굉장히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코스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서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 다만 지금 현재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종목명이 공개가 되면 빠른 급등락에 따라서 이 각각의 종목들마다 주포나 세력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또 우리가 눈살 찌푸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 갑작스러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들이 원치 않는 부분에서는 다시 주가를 또 눌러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도 조용하게 좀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따로 선착순으로 좀 공개됨을 좀 미리 알려드릴게요.
제 연락처 다시 좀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이곳으로 이 차 전지에 간단하게 이 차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한 분 한 분께 제가 바로 지금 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료는 한 번씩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종목도 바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좋은 수익 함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긴 시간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